네, 오늘은 스마트 밴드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름은 코아, 코아 스마트 밴드인데요. 네, 모델명이 COA CK HR. 네, 에이치알을 유추해보면 어, 심장 박동, 심박계가 탑재된 스마트 밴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Made in China네요. 일단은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우선 제품이 있고요. 어, 여느 스마트 밴드와 비슷한 어, 전면에 엘이디인가요? 오엘이디인가요? 네, 여기 패널이 하나 있고요. 뒷면에 아까 말씀드렸던 심장박동을 잴 수 있는 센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밴드는 샤오미 미밴드에서 사용했던 그런 우레탄 재질이고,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잠궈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제품 외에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요거는 네, 그, 어, 보호 필름이겠죠. 액정 보호 필름이 두 세트가 들어가 있고요. 사용 설명서, 그리고 큐알코드 앱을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이 있고요. 요 뒷면에 정품 인증과 인증 마크와 그 코드가 들어 있습니다. 이걸로 이제 뭐 홈페이지 접속해서 정품 인증을 받으면 되겠죠. 간략하게 요 코아 스마트밴드 CK HR 특징은 어 이제 스마트폰과 연동이 돼서 전화, 문자, 뭐 카톡 알림 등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화 수신 종료, 통화 종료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당연히 시간, 시계 알람도 되고요. 네, 모, 어, 운동 모니터링, 수면 모니터링도 가능하고, 날씨 측정, 문자 저장이 다들 여덟 개 된다고 합니다. 스케줄 알림, 요 캘린더겠죠. 이런 게 되고, 심박수 측정은 당연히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요 엘이디, 엘시디 디자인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색상은 세 가지로 되어 있고요. 블랙, 그 다음에 와인 색깔, 뭐 회색 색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코아텍 스마트밴드는 어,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브랜드 명예의 전당에 선정될 정도로 어, 꽤 관심을 받았던 제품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대 중반에 형성돼 있고요. 간단하게 운동 패턴이나 수면에 관련된 내용을 체크하기 위해서 어, 저렴한 가격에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 코아텍 스마트 밴드였습니다.